안녕, 팡구예요. 오늘 이제 업데이트를 해서 새로운 여욱 상점이라는 시스템이 생겼죠. 상점. 근데 이 상점을 어떻게 생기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처음 가면은 아마 없을 거예요. 왜 없냐? 조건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박물관에 가셔서 부엉이에게 두 번 말을 걸면 이렇게 미술관을 증축한다는 소리를 해요. 자, 그리고 하루가 지나면 여울씨가 수상한 사람이 돌아다닌다고 안내를 해요. 섬을 돌아다니면서 여욱이라는 엔피씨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찾으시면 이제 여욱이가 뭐라 뭐라 말하면서 명화를 하나 팔아요. 그림. 그 그림을 사시면 이렇게 박물관에 바로 기부를 해줍니다. 박물관에 기부를 하고 하루가 지나면 이렇게 미술관 공사가 시작되고 또 하루가 지나면 이렇게 완성됩니다. 미술관이. 가시면 이렇게 이 층에 미술관이 생겨 있고, 자, 그럼 이제 상점이 필요하겠죠? 배로 갔더니 배가 열리지 않아요. 그 이유는 뭐냐? 여욱이한테 한 번 더 말을 걸어야 돼요. 여욱이를 찾아서 말을 걸어주면 여욱 상점에 들어올 수 있다는 사실! 전 처음에 굉장히 헤맸는데 님들은 헤매지 말라고 이렇게 멘트 드립니다. 그럼 질모동숲.